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뻥태기티비입니다. 자, 제이와이티. 자, 오늘 제가 온 행사장은 BMW 칠 시리즈 신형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아, 엘씨아이가 아니고요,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인데 지금 현재 이 두 가지 모델이 공개가 됐어요. 하나는 내연기관, 하나는 전기차인데, 지금 현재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사공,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아이 세븐 이렇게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주행이 가능한 차는 아니에요. 일단은 국내 코리아에 먼저 좀 선으로 공개를 하기 위해서 일단 샘플카, 네, 차량을 이제 공개를 했는데, 일단 전면부가 굉장히 웅장하고요. 진짜 라이트의 디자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그릴이 조-, 그릴, 그 큰 그릴과 조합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일단 전면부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네, 그릴 테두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가 이제 라이트고요. 밑에가 라이트, 위에가 데일라이트인데, 이 디알엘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지금 현재 이 차는 라이트가 켜져 있으니까 좀 그러는데, 지금 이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디알엘이 계속 움직여요. 예, 계속 지금 크리스탈이 계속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획기적인 좀 디자인을 좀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내연기관과 다른 점은 이 범퍼의 라인 자체가 밑에가 이제는 파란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부분의 왼쪽에 이제 I라는 로고가 지금 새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그릴이, 전면 그릴이 이제는 엑스 세븐과 동일하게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엑스 세븐은 지금 현재 오늘은 공개가 안 됐습니다. 예, 공개가 안 됐고요. 칠 시리즈로 먼저 손으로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실내가 대박이에요. 예, 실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대박이고, 그리고 그릴 쪽에 엘이디 이렇게 띠를 좀 주고 있어요. 이렇게. 예, 약간 지금 홈이 좀 약간 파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쭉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는 이 그릴 밑에 쪽으로 이제, 네, 라-, 이제 좀 이렇게 엘이디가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릴 테두리, 그릴 테두리로 해가지고 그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라이트, 네, 엘이디 라이트가 설정가 됐습니다. 이게 밑에가 라이트, 이제 위에가 이제 디알엘, 네, 이렇게 되고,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M 로고, M 로고는 뭐 굉장히 커졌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이번에 원래 보통 G바디는 이제 사이드 미러가 원래 보통 디자인이 원래 같았는데, 이번부터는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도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도어 손잡이, 도어 손잡이 쪽이 지금 변경이 됐어요. 네. 원래 이거, 이 똑같은 이제 기능들은 이제 BMW 아이엑스 모델 때부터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제 모든 비엠더블유가 이런 식으로 도어 손잡이가 따로 이제 돌출되어 있다거나 그러지가 않고 이렇게 안쪽으로, 네, 그리고 이제 자동문이죠. 그리고 C필러 쪽에 이제 유리, 유리 쪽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많이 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 창문 쪽은 지금 현재 frameless 도어는 아니고요. 위쪽에 이제 몰딩, 네, 몰딩이 쫙 되어 있어요. 크롬 몰딩 다 되어 있으면서 이쪽 부분, 라인 부분만 이 바깥쪽에 이제 고무, 네, 고무로 다 되어 있고요. 일단, 어, 아이 세븐으로 지금 뒤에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세레모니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테일 램프는 간결하게 살짝 그 BMW 엑스포 테일 램프랑 비슷한데 이 측면 쪽 사이드 라인 쪽에 이 비엠더블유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으면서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이 세븐 로고와 그 다음에 이제 파란 띠를 들고 있죠. BMW 로고 쪽에 파란 띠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xDrive 육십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이 밑으로 이제 하단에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걸 누르게 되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트렁크의 공간은 기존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이제 수납함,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제 수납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약간 패브릭 소재는 아니고요. 약간 좀 이걸 좀 친환경 쪽으로 좀 많이 좀 서두른 것 같은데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디스플레이 화면 터치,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이제 각, 각 문에 이제 뒤에 리어 이 열 쪽에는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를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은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좋고요. 기존의 모델보다는 조금 더, 네, 훨씬 더 좀 넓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그 독일차
자, 보시면은, 어, 도어 트림 쪽에 이런 식으로 지구공과 동일한, 네, 오토 도어, 네, 오토 도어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ambient, 네, 크리스탈 ambient인데 이게 굉장히 신기해요. 이런 식으로 메모리 시트가 이 안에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터치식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김없이 바워엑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이 시트의 재질이 가죽이 아니에요. 예, 일반 그 예전 칠십, 팔십 년대 차 가죽, 아, 예, 여하튼 도어를 닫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도어 스위치가 있는데 이 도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네, 문이 닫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은 이제 아이디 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플레이트는 이번에 독립식으로, 네, 독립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따로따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쪽에는 이제 무선 충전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기어 자체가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네, 크릭 똑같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핸들은 이제 내연기와는 좀 다르게 이 중간에 대가 없어요. 네, 그리고 핸들의 디자인이 살짝 다르다. 그리고 이제 paddle shift라는 기능은 자체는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열 때는 이런 식으로, 네, 살짝 열면은 살짝 열리고요. 이런 식으로 밀면, 네, 열립니다. 자, 그리고 내연기관의 뒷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이쪽으로 디퓨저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라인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이 좀 엠블럼이 약간 살짝 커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숫자가 좀 약간 작아진. 원래 기존의 사이즈는 원래는 좀 컸었는데 칠이 더 사이즈가 약간 더 커졌죠. 그리고 이제 모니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 뒤에서 이제 모니터가 이제 내려와서, 네, 팔 케이까지 지원되어 있는, 네, 그런 모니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하시는데 넷플릭스 되냐 뭐 그런 거 궁금하실 텐데 된다고 합니다. 네, 서로 옵션 기능은 아니고요. 화질 굉장히 좋아요. 네, 진짜 달라요, 완전히. 현재 이제 카본 패턴, 카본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Ultra-wide eight K resolution B M W theater screen.
그 다음에 내연기와는 좀 다르게 핸들, 핸들 쪽에 이런 식으로 M 디자인, 이 A가 들어가 있고요.
With Amazon Fire T V built in, you can enjoy a wide variety of content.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마이너스가 이제 부스트 모드가 들어가고요.
Stream videos, listen to music, get information.
그 다음에 오른쪽은 그냥 플러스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ambient가, 아, 상당히 화려합니다.
Now, let the show begin.
원래 이제 S클래스가, S클래스가 이제 ambient 색깔 때문에 굉장히 좀 말이 많았잖아요. 굉장히 이쁘다, 뭐하다. 근데 이제 BMW 칠 시리즈가 ambient 쪽에서는 S클래스보다 더 훨씬 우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칠 시리즈 한번 둘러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사전계약 판매라든가 이제 그런 거를 좀 있으면 이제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하니까 제가 따로 또 그런 안내를 해드리고요. 또 이제 시승도 한번 해보면서 좀 이제 좀 다른 모습을 보이겠죠. 이제 추후에 이제 시승이라든가 또 그런 걸 또 준비를 할 거고요. 제가 봤을 땐, 아, 칠 시리즈 진짜 이거 실제로 보셔야 돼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제가 BMW 사마리로 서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짱입니다. 예, 아, 이거 실제로 보셔야 돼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